산업안전기사 시험 어렵다고요? 5문제 중 3문제만 맞춰도 충분합니다. 과목별 40점, 평균 60점. 그게 끝입니다. 오늘도 합격을 향한 10분 루틴. 지금부터 1과목 산업재해 예방 및 안전보건교육, 2과목 인간공학 및 위험성 평가 관리, 5문제씩 모두 10문제 시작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긹. 1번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주가 작성해야 하는 안전보건관리 규정의 작성 대상 기준은 1번 상시 근로자 20인 이상 사업장, 2번 상시 근로자 30인 이상 사업장, 3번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 사업장, 4번 상시 근로자 100인 이상 사업장. 정답은 3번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 사업장입니다. 해설입니다. 안전보건관리 규정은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 사업장에서 반드시 작성 준수해야 하는 문서입니다. 법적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기본 요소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2번 문제입니다. 재해예방 4원칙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1번 예방 우선의 원칙, 2번 원인 제거의 원칙, 3번 재발 방지의 원칙, 4번 생산성 향상의 원칙. 정답은 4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재해예방 4원칙은 예방 우선, 원인 제거, 재발 방지, 대책 우선이며 생산성 향상은 안전원칙이 아닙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입니다. 3번 문제입니다. 근로자의 안전보건 교육 중 신규 채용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법정 교육 시간은 1번 4시간, 2번 8시간, 3번 12시간, 4번 16시간. 정답은 2번 8시간입니다. 해설입니다. 신규 채용 근로자 교육은 직무업종과 관계없이 8시간 이상입니다. 매 시험마다 반복되는 암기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8시간입니다. 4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안전보건 표지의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위험요인 경보, 2번 행동 지시, 3번 법적 책임 면제, 4번 금지 및 제한 표시.
정답은 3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안전보건표지는 위험을 알리고 행동을 유도하는 기능이며 법적 책임을 면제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5번 문제입니다. 산업재해 발생 시 가장 먼저 수행해야 하는 조치는 1번 사고원인 조사, 2번 응급조치, 3번 재해보고, 4번 작업 재개 승인. 정답은 2번 응급조치입니다. 해설입니다. 재해 발생 즉시 해야 하는 것은 응급조치이며 그 다음 2차 재해 방지, 보고, 조사 순입니다. 인명보호가 최우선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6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인간공학의 기본 목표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작업의 효율성 향상, 2번 인체 부담 최소화, 3번 근로자의 안전성 향상, 4번 작업속도 증가만을 위한 설계. 정답은 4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인간공학은 안전효율 편의성을 중심으로 하며 속도만을 위한 설계는 원칙에 어긋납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입니다. 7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작업 환경에서 열쾌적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가 아닌 것은 1번 기류, 2번 온도, 3번 습도, 4번 조명 밝기. 정답은 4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열쾌적성은 온도, 습도, 기류의 조합입니다. 조명은 독립적인 시각 환경 요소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입니다. 8번 문제입니다. 위험성 평가에서 위험성 추정 단계에서 수행하는 내용은 1번 위험 요인 식별, 2번 위험의 빈도와 강도 판단, 3번 대책 수립, 4번 근본적 제거 여부 결정. 정답은 2번 위험의 빈도와 강도 판단입니다. 해설입니다. 추정 단계는 발생 가능성 빈도 과 피해 규모 강도를 판단하는 단계입니다. 위험성 판단을 위한 핵심 과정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위험의 빈도와 강도 판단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인간공학적 설계 원칙으로 옳은 것은 1번. 사람을 설비에 맞춘다. 2번. 과부하를 견딜 수 있도록 설계한다. 3번. 사용 편의성과 적합성을 고려한다. 4번. 작업 속도 우선 설계. 정답은 3번. 사용 편의성과 적합성을 고려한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인간공학은 인간 중심 설계이며 편의성, 적합성, 효율성은 설계의 핵심 기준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10번 문제입니다. 시각작업에서 피로도를 줄이기 위한 조도 설계 원칙으로 옳은 것은 1번. 밝을수록 무조건 좋다. 2번. 작업면 조도는 주변보다 너무 낮아야 한다. 3번. 작업 종류에 따라 적정 조도를 설정해야 한다. 4번. 조도는 일정하지 않아도 된다. 정답은 3번. 작업 종류에 따라 적정 조도를 설정해야 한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정밀 작업, 일반 사무작업 등 작업 종류에 맞는 조도 기준을 적용해야 합니다. 피로 감소 효율 향상에 필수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 작업 종류에 따라 적정 조도를 설정해야 한다. 입니다. 10문제 끝. 과목별 5문제 중 3개 이상 맞히셨다면 오늘도 합격 루틴 성공. 산업안전기사 시험 과목별 40점, 평균 60점이면 합격입니다. 매일 딱 10분, 이게 진짜 합격 습관. 좋아요는 루틴 유지의 비타민. 구독은 합격까지 함께 가는 출석 체크. 하나씩 쌓아가는 합격 습관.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의 루틴 응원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길. 10문제 끝. 과목별 5문제 중 3개 이상 맞히셨다면 오늘도 합격 루틴 성공. 산업안전기사 시험 과목별 40점, 평균 60점이면 합격입니다. 매일 딱 10분, 이게 진짜 합격 습관. 좋아요는 루틴 유지의 비타민. 구독은 합격까지 함께 가는 출석 체크. 하나씩 쌓아가는 합격 습관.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의 루틴 응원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길.